나란히 상승불을 환하게 켜면서 종가 형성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어떤 전략이 좋을지 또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종목 스나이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포스원의 하창봉 팀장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 대규모로 외국인이 순매수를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전차군단으로 매기가 쏠렸기 때문에 전차군단이 다시 살아나는 것인지 궁금증이 나오고 있는데요. 관련된 종목들 이어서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네, 말씀하신 대로 어저께 외국인이 하루 한 1,000억 들어오길래 하루 오늘도 들어올까 싶었습니다만 역시나 4천억 정도 매수가 들어오면서 코스피 반등의 주역이 됐다 그런 말씀드리겠고, 오늘은 보니까 전차군단도 있습니다만 기타 코스피 업종에 대해서 골고루 코스피에 대해서는 매수세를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한 종목들 좀 살펴드리면요. 역시나 전차에서 빠질 수가 없죠. 현대차가 뽑혔고요. 현대차, 한국전력, 대우조선해양, BS금융지주, 삼성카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삼성카드라든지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최근에 낙폭이 조금 과했었는데 오늘 시장 어떤 특징상 낙폭 과대주의 반등도 같이 동반되면서 좀 반등을 했지 않나 보겠고, BS금융은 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외국인 매수, 기관 매수 계속적으로 동시 양매수가 들어오면서 그래도 금융주 중에서는 상승 랠리를 조금 이어갔지 않나 그렇게 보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 종목 중에서 한 가지만 살펴보겠습니다. 그 종목은 대우조선해양입니다. 대우조선해양 오늘 상승폭을 보면 3.7%, 많이 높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최근에 24,000원까지 떨어졌다가 좀 반등하는 기미가 있고요. 최근에 보면은 그래도 조선 주식 중에서 탑으로 뽑는 것은 삼성중공업이고 차선책으로 뽑는 것이 대우조선해양인데, 이 대우조선해양이 최근에 조금 주가 부진했던 이유는 역시나 오버행 이슈가 있었다는 거죠. 산은 지분이라든지 지분 매각 이슈가 좀 있었는데 그런 것 때문에 좀 빠졌습니다. 아직도 이제 대우조선해양은 산업은행에서 31.3% 정도 지분을 좀 갖고 있고요. 계속적으로 이 지분 매각 이야기가 조금 나오기 때문에 항상 좀 올라갈 때는 조금 오버행 이슈가 부담이 된다는 걸 미리 좀 말씀드리겠는데, 아무래도 그러한 흐름 때문에 빠졌지만은 또 어떤 펀더멘탈적인 관점에서는 시장이 올라오는 관점에서는 너무 과하지 않느냐 그런 인식 자체가 오히려 오늘 외국인의 콜을 좀 자극했지 않나 보겠습니다. 잠깐 차트 보면요. 최근에 보니까 24,000원 정도가 솔직히 말해서 쓰리바닥이 된 것 같습니다. 한 24,000원 정도에서 쓰리바닥이 있었고요. 최근에 약간 내려왔던 것은 오버행 이슈의 영향이 좀 컸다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것이 이제 수급에서도 좀 드러났는데 확실히 한 6월 15일 중순 이후부터 특히나 기관 쪽에서 대량 매도가 나왔었죠. 실적적인 내용보다도 아무래도 물량 부담이나 우려가 좀 컸었고요. 하지만 조금 고무적인 것은 이번 주 화요일부터 기관 쪽에서 먼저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6월 25일이네요. 이때부터 들어왔고 오늘 다시 외국인 쪽에서 한 28만 주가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기관 매수의 반등세를 좀 받쳐줬지 않나 그렇게 보겠습니다. 전략적으로 보면 실제적으로 오늘 다시 최근 뭐 4월 이후로 기술적 반등의 세 번, 3중 바닥 위에 반등이기 때문에 반등 연장성 좀 열어두고요. 조금 특징인 것은 최근에 내려올 때 계속적으로 고점을 좀 낮춰왔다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오늘 이제 25,250원이니까 일단 기술적 반등으로만 봤을 때는 한 26,500원에 대한 저항 라인을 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뭐 그 정도 올라갔을 때는 일시적으로 조금 쉴 수 있다는 걸 생각하고요. 제가 생각하는 뭐 새로운 조금 더 디테일한 투자 전략 가격대는 우리 24,500원대 정도 한 번 더 밀렸을 때 좀 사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네, 기관은 외국인과 정반대 포지션을 계속해서 취하고 있습니다. 6월 7일부터 계속해서 반대 전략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오늘 기관 매도세를 기록한 가운데 그래도 화학주 쪽으로는 매기가 쏠렸습니다. 자세한 종목들 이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말씀하신 대로 오늘은 기관 수급을 보면 거의 화학주에 지금 몰빵을 했습니다. 뭐 롯데케미칼, LG화학 많은 종목들이 몰빵을 했는데 그러한 종목들이 역시나 기관 순매수 5 종목에도 좀 선정됐지 않나 그렇게 봐드리겠고요. 그 종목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LG화학, 롯데케미칼, 한화케미칼, 미래에셋증권, NHN 있는 것 같습니다. 이미 기관 순매수 상위 랭킹 세 종목에 벌써 화학주의 반등이 좀 있었지 않나 보겠는데 오늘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화학주가 3분기로 접어들면 어느 정도 실적이 좀 좋아지지 않겠느냐 그런 기대감, 그리고 낙폭 과대 기대감이 화학주의 반등을 이끌었다 보겠고요. 미래에셋증권도 증권주 시장이 좀 반등하다 보니까 최근에 좀 같이 빠졌다가 어느 정도 반등 랠리에 좀 동참이 된 것 같습니다. 이 다섯 가지 중에서 한 가지만 살펴드리면요. 그 종목은 NHN입니다. NHN 최근에 참 많이 빠졌었어요. 한때 6월 초순에 30만 원, 32만 원까지 갔던 주가가 6월 접어들어서 뭐 시장 탓도 있습니다만은 6월 제가 초중순으로 좀 기억이 나네요. 웹보드 게임 규제 우려 때문에 좀 많이 빠졌다가 그때 이제 그런 말씀을 좀 드렸던 것 같아요. 이 게임 산업을 떼어내버리면 분할하게 되면 오히려 NHN은 라인 사업이라든지 아니면 포털 사업 쪽에서 매출을 좀 이어가지 않겠느냐 그런 이야기를 좀 드렸던 것 같은데 역시나 분할한다 그럽니다. 한 7월 말부터 시작해서 8월 말 정도에 분할한다 그러는데 보니까 NHN을 실제적으로 포털 쪽은 네이버 주식회사로 남겨놓고요. NH엔터테인먼트를 해서 이 하나 회사를 두 개로 쪼갭니다. 쪼개기 때문에 그러한 기대감이 좀 남아있지 않겠나 보겠고요. 중요한 건 이제 이 거래량인데 한 7월 말까지 거래되고 제가 미리 말씀드리면 7월 30일 정도까지는 거래가 되고 한 달 정도는 거래가 정지될 겁니다. 그러니까 NHN 보실 때 8월 중순 정도에 왜 내 주식 거래 안 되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7월 말까지만 분할 때문에 좀 거래가 정지될 것이다 그런 말씀 드리겠고 잠깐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적으로 NHN은 최근에 어떤 주가 약세의 발목을 잡았던 것은 라인의 성장성보다는 오히려 게임 규제 때문에 실제적으로 NHN의 어떤 게임 사업부가 좀 정체되지 않겠냐 그런 약세 흐름이었고요. 약간 다행스러운 것은 그래도 최근 주총에서 NHN을 게임 사업부와 포털 사업부로 분할하자 그런 결정이 통과됐기 때문에 이제는 향후에 실제적으로 어느 정도 웹보드 규제 때문에 NHN 전체가 조금 뭐 주가 약세를 가는 것은 좀 힘들지 않겠냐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그런 관점에서 어느 정도 반등을 했다 보는 것이고요. 중요한 거는 과연 이제 시장이 어느 정도 이것을 인식해 줄 겁니다. 앞으로 한 달 정도 이제 거래가 계속 될 건데요. 그 과정 속에서 제가 판단할 때는 아무래도 이제 나중에 되면 6대 4 정도로 떨어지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뭐 포털 사이트를 갖고 있는 NHN과 게임이라든지 엔터를 갖고 있는 NHN 엔터테인먼트도 나눠지는 어떤 걸 선택하느냐는 향후 한 7일 말 정도 좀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런 관점에서는 주가는 당분간 제가 판단할 때 26만 원, 31만 원 정도의 박스권에 조금 갇힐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갇힐 가능성이 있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겠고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약간 반등을 형성하고 올라가는 그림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성을 조금 열어둡니다. 그 관점에서는 보유하신 분에 대해서는 30만 원 돌파 가능성 열어두면서 좀 가져가시고요. 신규 매수하실 분에 대해서는 한 달 생각하셔야 됩니다. 한 달 정도 생각하시면서 한 오늘 가격을 할 수 있는 28만 원 밑에 내려왔을 때는 또 분할 매수 접근은 좀 가능하지 않나 그렇게 보겠습니다.
네, 시장이 반등을 기록하면서 신고가 기록한 종목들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60일 기준으로 신고가를 꼽아봤는데요. 자세한 종목들 이어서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보니까 장이 이제 어제 오늘 쭉 바닥 대비해서 한 80포인트 정도 오른 것 같습니다. 오르다 보니까 시장이 또 종목이 좀 많아진 것 같은데요. 오늘 60일, 그러니까 60일 내 신고가를 보였던 다섯 종목을 좀 살펴봤습니다. 그 종목은 기아차, 한국주철관, 코프라, 경창산업, 한국알콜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도 제가 어저껜가요, 현대차 EUV를 20일 신고가를 한번 뽑았던 것처럼 그만큼 자동차 관련주가 시장에서 그래도 시장에 대한 어떻게 보면 주도주 역할을 제대로 해줬다 해보실 것 같고, 한국주철관이라든지 경창산업, 한국알콜 같은 경우는 개별적 재료를 갖고 있습니다만은 최근에 미디어플렉스도 마찬가지고 50주 신고가를 달리는 종목들이 중간중간에 간헐적으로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흐름을 좀 이어갔던 것 같습니다. 이 종목 중에서 조금 생소할 수도 있습니다만 한 종목만 살펴보겠습니다. 그 종목은 코프라입니다. 종목 이름을 딱 들어보면 화학주란 냄새가 좀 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업종은 화학주에 들어가 있고요. SK케미칼 쪽 계열회사를 좀 보시면 계열회사라는 표현은 좀 그렇습니다만 SK케미칼이 이 코프라의 지분을 조금 갖고 있다 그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메인은 어떤 거냐 하면 실제적으로 먼저 코프라의 상승 모멘텀이 뭐냐 이렇게 먼저 물어본다면 바로 자동차 경량화 관련주로 많이 접목이 된다 그런 말씀드리는데, 이 코프라가 만드는 제품 자체가 폴리머 소재를 만듭니다. 폴리머란 건 또 뭐냐 하면 실제적으로 화학 제품인데요. 차량 경량화 이야기할 때 저희가 EP란 이야기를 합니다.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인데 이 폴리머 소재를 가지고 실제적으로 화학적 작용을 통해 가지고 차체를 가볍게 만들 때 부식이라든 열처리 강도를 높여서 만드는 그 플라스틱 자체가 바로 EP, engineering plastic인데 그 전방 산업에 있는 것이 폴리머 소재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결론적으로 화학업종에 있습니다만은 조금 더 크게 보면 어느 정도 자동차 차량 경량 관련주에 많이 접목된다 그런 말씀 드리겠고요. 최근에 시장 트렌드가 정몽구 회장이 지금 중국 가면서도 그 현대차한테 그런 내용을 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항상 어제 오늘 이야기인데 차 좀 가볍게 만들어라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유는 사실 어제 오늘 이야기는 아니고요.
앞으로 지금 전체적인 시장 트렌드가 차체는 좀 가볍게 그리고 연비는 높이는 것이 글로벌 시장에서의 어떤 판매 경쟁력을 좀 가져가기 때문에 현대 EP라든지 코프라, 기타 뭐 코오롱 플라스틱 같은 자동차 경량에 대한 관련주에 대한 흐름 자체는 약간 시총이 작아가지고 등락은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좀 관심 있게 보시고요. 이 주식이 어느 정도 차트는 최근에 조금 오르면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만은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실적이 수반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항상 차량 경량 관련주에 대해서는 좀 장기적 안목에서 좀 자동차 부품주로서 같이 좀 접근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이어서 이슈 스나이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6월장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7월장이 시작이 될 텐데요. 7월이 그 어느 때보다 가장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하반기의 시작이기 때문이죠. 시장에서는 하반기에는 상반기보다는 조금 더 소폭 개선될 것이다. 여러 가지 긍정적인 의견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근거를 내놓고 있기도 한데요. 관련된 내용들 기사 통해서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은 국내 증시의 반등 촉매제는 ECB 금융정책결정회의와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라며 외국인의 수급 개선 등을 통해 국내 증시는 반등 흐름을 이어갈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곽병열 유진투자증권연구원은 다음 주는 ECB 금융정책위원회와 삼성전자 잠정실적 발표, 미국의 제조업 고용지표 등의 주요 변수라며 7월 20일 금융정책위원회를 통한 추가 경기부양 고조 가능성과 삼성전자 잠정실적 발표를 통한 IT 업종의 이익 가시성 개선, 그리고 뱅가드 이슈 소멸에 따른 외국인 수급 개선 등의 긍정적 요인을 통해서 국내 증시는 반등 흐름을 이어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7월장에 들어서면서 굉장히 많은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ECB 통화정책회의에 주목해야 될 것 같고요. 더불어서 삼성전자 잠정 실적 발표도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봐야겠죠? 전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종합주가지수가 1860선까지 올라오면서 사실은 이틀 연속 한 둘이 합치면 한 80포인트 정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 사실 6월 말이 1800포인트 이상에서 마감했기 때문에 혼돈의 6월 그리고 기대의 7월은 조금 가져가도 되지 않겠냐 그렇게 보는 것이고, 사실 뭐 7월 달에는 기대 자체가 크게 높지는 않습니다. 워낙 6월 마지막 주에 하락세가 익사이팅했고 또 올라오는 흐름 자체가 그나마 1850선 회복했기 때문에 그래도 7월 초순 정도 같은 경우는 시장의 관심은 다시 1900포인트를 회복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러한 모멘텀에 조금 포커스가 몰리는데, 이제 7월 초순에 이제 어떤 걸 시장을 주목하겠습니까? 제일 보면 지금 사실 미국발, 버냉키발 출구 전략 우려를 약간 불식시킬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유럽에서 먼저 나왔습니다. 드라기 총재가 지난주 후반, 주 초반 정도에 어느 정도 유럽의 경기 부양 기준에 이상이 없다 그런 이야기 나왔기 때문에 그 흐름 자체를 조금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오늘 뭐 EU 정상회담도 있습니다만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7월 제가 4일 정도로 기억이 나는데요. 7월 다음 주 수요일 정도에 뭐 ECB 통화정책회의에서 금리는 특별히 손은 안 됩니다만은 계속적인 경기 부양 여부를 지속하는 여부를 좀 지켜보셔야겠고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실적 시즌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항상 그렇지 않습니까? 삼성전자는 실적 시즌 첫 번째 주 보통 금요일 정도, 늦으면 그 다음 주 월요일 정도에 잠정치를 발표하는데 눈높이는 조금 낮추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최근에 보니까 삼성전자가 불과 한 달 전에 삼성전자 2분기 실적 컨센서스가 대략 10조 7,800억 원 정도였는데 최근 한 달 만에 조금 내려갔습니다. 한 4.8% 하향하면서 10조 2,600억 정도로 조금 낮춰 잡았다는 것 자체는 글쎄요. 2분기에 갤럭시 S4를 출시했습니다만은 과연 삼성전자의 실적 잠정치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여부가 삼성전자 and 종합주가지수 그리고 코스닥 부품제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주 후반으로 넘어갈수록 삼성전자에 대한 기대치는 좀 높아질 것이다 보는 것이고, 가장 좋게 기대하는 것이 7월 달에 실제적으로 이제 뱅가드 물량이 거의 끝났다 그러죠. 공식적으로 아마 다음 주 초에 종료되는 걸로 거의 발표가 될 건데요. 과연 그러면 올해 단기 동안 1월 달부터 6월 달까지는 국내의 어떤 수급의 발목을 잡으면서 국내 증시의 디커플링의 원흉이었던 뱅가드발 펀드 변경 이후에 외국인의 수급 향방이 좀 중요한데 어제 오늘 매수가 조금 들어왔다. 그러면 다음 주에 조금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 열어둘 수는 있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는 외국인의 판단이기 때문에 그 부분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잠깐 차트 보면서 과연 지금 증시가 어느 정도 위치해 있는지를 보겠는데 미국 증시와 좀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증시가 조금 상승세로 갈 수 있었던 거고, 그리고 7월에 대한 기대치가 높은 것은 미국 다우존스 산업지수는 15,000포인트를 회복했다는 겁니다. 막 회복했다는 것이고요. 만약에 우리가 똑같이 환산 비교를 하면 우리는 1,900포인트를 회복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만의 조금 특수성은 바로 최근 주 초반에 1880에서 급하게 빠졌던 것은 중국발 신용 경색 리스크였습니다. 하지만 어제 오늘 계속적으로 중국 정부에서는 유동성 정책을 조금 이야기하겠다 그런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좀 페인팅 같기도 하고요. 우리가 너무 과민하게 좀 반응했지 않겠느냐. 그 흐름 자체가 사실은 실제적으로 미국은 15,000선을 회복했습니다만은 그리고 우리나라 1,900까지 못 갔다는 것은 조금 더 우리나라만의 어떻게 보면 디커플링 장세가 조금 남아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7월 증시 같은 경우는 아마 주 초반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서 쉬지 않고 1900포인트를 가느냐, 그리고 조금 1850선 정도에서 자리매김을 하는 과정을 거치느냐. 그의 키는 아까 몇 가지 뭐 ECB 이야기, 삼성전자 이야기 다 많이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역시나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바로 외국인의 매수 수급 여부에 달려있지 않나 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초에도 역시나 외국인의 순매수 기조가 계속 이어지는지 그걸 보시면서 여기서 V자 반등으로 1900인지 아니면은 약간의 조정을 가능한 1850% 정도의 조정인지 좀 지켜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어닝 시즌을 기준으로 계획을 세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닝 시즌 이전에는 글로벌 경제지표 그리고 ECB 통화정책회의에 주목해서 계획 세우셔야 될 것 같고요. 어닝 시즌 이후에는 삼성전자의 2분기 잠정 실적을 기준으로 계속해서 계획들 세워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 중심에는 외국인 수급 계속해서 체크해야 된다라는 점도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슈 스나이퍼였습니다.
네, 오늘 한마디는 1850포인트를 회복시킨 외국인 매수 역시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보통 지수가 이렇게 급하게 빠졌다 올라올 때는 기관 매수, 뭐 연기금이라든지 먼저 들어오는데 이번 장은 좀 특이했다 그런 말씀을 제가 미리 말씀드리겠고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올해 상반기 동안 대략 10조 원 이상 그리고 6월 한 달 동안에만 5조 원 이상을 매도했던 외국인이 한 이틀 정도의 거래일 동안에 그래도 어저께는 1,000억, 오늘은 4천억대 매수가 들어왔다는 것은 중요한 게 계속 들어온지 여부를 떠나서 어느 정도 매도세는 진정되지 않겠느냐, 진정이란 표현에 조금 포커스를 맞추겠고요. 혹시나 보니까 외국인은 대형 유지를 매수가 들어왔고 오늘 장을 쫙 보니까 전차도 샀습니다만은 뭐 한국전력이라든지 이런 유틸리티 섹터라든지 통신주에 대한 매수 그리고 이런 걸 본다 그랬을 때는 전체적인 시장에서 낙폭 과대주에 대한 매수도 좀 들어오더라 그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근데 약간 제 욕심일 수 있습니다만 아쉬웠던 것은 기관들이 오늘 매수가 생각보다 좀 덜했다는 겁니다. 기관 오늘 철저하게 화학주라든지 일부 집중된 섹터에만 좀 매수를 보였었는데 그 흐름 자체가 과연 지금 현재 매도세에서 매수세로 조금 전환되는 외국인의 순매수 흐름에 조금 제동을 걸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런 것도 조금 생각한다면 약간 아쉽다는 걸 좀 미리 말씀드리겠고요. 외국인 수급 동향 보시면 정말 6월 5일부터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시펄했습니다. 뭐 6월달 시펄했다가 최근 뭐 27일 어제 오늘 각각 한 1,000억, 오늘 4천억 정도 매수가 들어왔고요. 코스닥 오늘 조금 팔더라고요. 한 200억 정도 팔긴 팔았는데 그래도 뭐 아무 시장의 흐름 자체가 대형주를 많이 물렸다 그런 말씀드리겠고 오늘 오후장에 조금 안 좋았던 것이 외국인 선물 세력들이 오전에까지만 해도 어느 정도 2,000개 이상 매수를 하다가 장 후반에 약간 선물을 좀 팔면서 끝나는 걸 봐서 일단은 시장에서도 어제 오늘의 가파른 상승 자체를 조금 쉬어가자는 분위기도 오늘 오후장의 모습에서는 좀 볼 수 있다 그렇게 보는 것이고 오늘 장을 딱 보니까 코스닥 지수는 나쁘지가 않았습니다. 셀트리온이라든지 대형주 나빠서. 그런데 코스닥 종목들은 글쎄요 외국인 매도 나왔던 것처럼 약간은 좀 부담이 됐는데 사실 주 초반에 종합주가지수가 1880포인트를 딱 깰 때 시장에서 제일 먼저 뿌려졌던 이야기가 코스닥 중소형주의 신용잔고 리스팅이었습니다. 어떤 종목이 잔고 부담이 어떻다 이렇게 좀 나왔는데 여기서 시장이 안 쉬고 계속 올라가면 좋습니다만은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역시나 신용잔고 부담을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대형주보다는 조금 약했다고 오늘 시장을 좀 정리를 해보겠고요. 여하튼 우여곡절 많았던 6월 증시가 이제 오늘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는 주말 잘 쉬시고 나면 바로 이제 7월달 증시 하반기를 시작하는 첫 거래일이 시작될 건데요. 저는 간단합니다. 반등이 빨리 가느냐 천천히 가느냐 크게 중요한 것 같지 않습니다. 차라리 조금 천천히 가는 U자형 반등이라도 반등은 반등입니다. 즉 그 말 자체는 시장이 다시 한번 1850포인트 밑으로 내려왔을 때는 조금 지난번보다는 조금 더 용기 내셔서 주식에 조금 매수를 하는 것도 나쁘진 않지 않겠느냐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